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15장 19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레위기 15장 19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어떤 여인이 유출을 하되 그의 몸에 그의 유출이 피이면 이레 동안 불결하니 그를 만지는 자마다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가 불결한 동안에는 그가 누웠던 자리도 다 부정하며 그가 앉았던 자리도 다 부정할지니.
그의 침상을 만지는 자는 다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가 앉은 자리를 만지는 자도 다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의 침상 위에나 그가 앉은 자리 위에 있는 것을 만지는 모든 자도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누구든지 이레 동안 동침하여 그의 불결함이 저녁되면 이레 동안 부정할 것이라. 그가 누운 침상은 다 부정하리라.
만일 여인의 피의 유출이 그의 불결기가 아닌데도 여러 날이 간다든지 그의 유출이 그의 불결기를 지나도 계속되면 그 부정을 유출하는 모든 날 동안은 그 불결한 때와 같이 부정한즉,
그의 유출이 있는 모든 날 동안에 그가 눕는 침상은 그의 불결함을 형성하고 그가 앉은 자리도 부정하니 불결한 때의 부정하라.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다 부정한즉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의 유출이 그치면 이레를 지키게 하여
그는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자기를 위하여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두 마리는 속죄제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로 드려 그 유출로 회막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서 속죄할지니라.
너희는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부정에서 떠나게 하여 그들 가운데 있는 내 성막을 그들이 더럽히고 그들이 부정한 중에서 죽지 않도록 할지니라.
이 규례는 유출병이 있는 자와 설정함으로 부정하게
같이 읽습니다. 불결길에 앓는 여인과 유출병이 있는 남녀와 그리고 불결한 여인과 동침한 자에 대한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여자의 유출병에 대한 정결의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지금 15장의 내용은 몸의 유출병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병에 대해서 정결의식을 가르치고 있는 본문이 15장의 본문이죠. 우리의 몸에서 흘러나오는 액체에 대해서 이것이 정상적이냐 비정상적인 거냐로 나누어지면서 우리가 어제는 남자의 유출에 대해서 다뤘다면 오늘은 이제 여자의 그 유출에 대해서 오늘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제 19절에서부터 여자의 몸에서 유출이 피라는 얘기는 여성의 월경을 다루고 있습니다. 여자의 월경 때 이제 피가 유출되는 것은 정상적인 겁니다. 여성의 월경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자연스러운 섭리의 결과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또 여자에 대해서 그 피의 유출을 있을 경우에 7일 동안 부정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 월경이 진행되어지는 그 기간, 이 일주일 기간이 이제 하나님 앞에서는 부정한 기간이라고 하면서 부정한 동안에 여자에게 닿은 남자는 저녁 때까지 부정하다. 또 여자가 앉은 곳, 누운 곳, 또 그녀의 침상, 이런 그곳에 닿은 남자도 다 부정하다. 자, 그러면 이 월경이 부정하다라는 것은 무슨 이야기일까요? 도덕적인 것이 도덕적으로 부정하다는 거냐? 그 이야기는 아닙니다. 위생적으로 부정할 수 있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자들에게 있어서 이 월경이라는 것은 일상적인 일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 이 속죄제나 번제에 대한 이야기는 하지 않습니다. 제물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아요. 그저 이것이 자연스러운 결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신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24절에 가보면은 특별히 월경하는 동안 부부의 동침을 삼가도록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만일 남자가 월경 중인 여자와 잠자리를 같이 하면 남자도 7일 동안 부정하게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왜 율법은 월경 중인 여자와의 이 성관계를 금하는 것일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여자를 보호하시려는 의미입니다. 성이라는 것은 자녀를 잉태케 하는 것이고 또 일시적으로는 부부에게 즐거움을 주는 일이지만, 그러나 그 부부 사이에 금욕의 절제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성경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지속적인 금욕이 아니라 일시적인 금욕은 부부 사이에 필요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내에 대한 주권이 누구에게 있는가? 남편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음을 다시 한번 여기에서는 가르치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이제 정상적인 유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서는 25절부터는 비정상적인 유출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월경 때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여러 날 동안 피가 유출이 되는 경우입니다. 그 피가 나오는 동안에는 여자는 부정하다라는 겁니다. 이 일이 지속되는 동안에 여자가 누웠던 자리나 앉았던 자리가 다 부정합니다. 그에게 닿은 것도 무엇이든지 부정합니다.
27절에 보면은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다 부정하다. 그러니까는 이 여자가 만지는 것도 뭐가 됩니까? 다 부정하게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성경에서 이걸 병으로 다루고 있어서 이런 병이 실제적으로 이제 신약 성경에서 나오는 사례가 있죠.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치료를 받았던 한 여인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 여인은 뭐냐면 12해 동안 혈루병을 앓았던 여인입니다. 마가복음에도 나오고 누가복음에도 나오는데 이 여인이 12해 동안 혈루병을 앓아서 그 혈루병을 고침받기 위해서 정말로 자기의 재산을 다 소진했다고 그러죠. 그러다가 어느 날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듣게 되고 그 여인이 예수님께 달려가서 예수님의 무엇을 만집니까? 옷자락을 딱 만지죠. 자, 구약적인 이 율법에서 이 여인이 부정한 여인이지 않습니까? 지나가는 사람의 옷이나 다른 걸 잡으면 어떻게 됩니까? 닿는 사람도 다 부정하게 된다라고 지금 율법에서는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뭘 잡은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으면은 예수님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부정케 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 여인이 자신을 붙잡은 것을 탓하지 않으십니다. 그 여인 때문에 자기가 부정함을 탔다라고 하면서 그 여인을 책망하는 게 아니죠. 단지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라면서 이제 그 여인을 찾으십니다. 그리고는 뭐라고 이 대목에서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까? 예수님 안에 있던 능력이 흘러갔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진 이유가 뭐였어요? 그냥 만진 게 아니라 어떤 목적이었습니까? 예수님을 만짐으로 말미암아 자신에게 치료의 거룩한 능력이 올 거라는 기대 속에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는데 예수님께로부터 그 거룩한 능력이 흘러갔고 결국에는 이 여인이 치료를 받게 된 거죠. 그러니까 믿음으로 예수님을 만진 순간 어떻게 보면은 치료의 거룩한 능력이 이 여인에게 흘러간 겁니다. 그러니까 여인이 제가 그랬습니다 말하자 예수님은 뭐라고 그 여인에게 선언하십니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결국 이 여인은 믿음으로 건강을 찾게 됐고 주님으로부터 구원을 경험하는 놀라운 은총을 얻게 되죠. 이 사건을 우리가 조명해 보면 이 여인의 부정함을 예수님이 어떻게 하신 겁니까? 예수님이 친히 담당하신 겁니다. 그리고 이 여인의 부정함과 어떻게 보면 이 여인의 죄와 질병을 예수님께서 친히 짊어지신 사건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사건은 결국 어디에서 완성이 됩니까? 십자가에서 완성이 되죠. 우리의 부정함과 우리의 죄와 우리의 모든 연약함들을 다 짊어지시고 자신이 직접 그 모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의 부정함을 다 해결하신 사건. 그게 바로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자, 여자의 이 비정상적인 유출에 관해서 성경이 이것을 병으로 다루면서 이 병을 얻는 과정에 어떤 죄가 들어갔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서는 이제 속죄의 필요함을 이야기를 합니다. 정상적인 유출에서는 속죄가 필요 없었어요. 그러나 비정상적인 유출의 경우에는 반드시 제사가 필요했죠. 30절에 가보면은 제사장은 이제 그 제사, 이것이 유출이 딱 멈추면은 여인은 7일을 기다렸다가 29절에는 8일째 되는 날 비둘기 두 마리를 이제 회막으로 가지고 가죠. 그리고는 30절에처럼 한 마리는 속죄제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로 드립니다. 속죄가 필요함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것을 통해서 새로워지게 되죠. 그날이 몇 번째 날이라고요? 여덟째 날. 그죠? 계속해서 우리가 보고 있는 여덟째 날. 일주일 동안은 자기를 다루는 시간이 되고 속죄 제사를 드림과 동시에 이 여덟째 날은 희망의 날이고 회복의 날이 된 겁니다. 지금은 바로 주일, 주님의 부활의 날, 그날이 바로 우리에게는 희망의 날이고 회복의 날이 되는 겁니다. 회막에 들어가서 예수님, 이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동참할 수 있게 되고 또 이웃과 만나는 새로움의 시간을 갖는 시작의 날이 이제 여덟째 날이 된 겁니다. 우리 모든 인생 속에 이 여덟째 날이 꼭 필요한 거죠. 자, 이 속죄의 그림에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신약의 교훈은, 자, 이런 속죄가 이루어지고 우리의 인생의 여덟째 날이 다가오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했다고요? 속죄의 제물이 필요했어요. 속죄의 제물. 이 속죄의 제물이 누구였습니까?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우리의 부정을 대신 자신이 타시고 그리고 자기의 몸을 십자가에 들여서 거룩한 피를 흘리신 예수님의 그 보혈의 사건.
이 사건이 반드시 필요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죠. 31절에서 이제 남자와 여자의 이 정상적 비정상적 유출 문제를 다루고 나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강력한 경고를 합니다. 우리 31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부정에서 떠나게 하여 그들 가운데 있는 내 성막을 그들이 더럽히고 그들이 부정한 중에서 죽지 않도록 할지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이 부정과 정결에 대해서 관심을 기울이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칫 그들이 오염된 몸으로 거룩한 회막에 들어가서 어떻게 될까봐, 죽게 될까봐 염려하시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 가운데 나아갈 때 부정한 채 나아가면 하나님께로부터 거룩한 불이 나와서 이 부정한 사람을 죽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 사실을 우리는 나답과 아비후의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보았던 거죠. 하나님 앞에 부정한 채로 나아가면 부정한 자는 절대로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부정한 채 나아가면 하나님 앞에 죽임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서 그 부정함을 해결해야 되는 겁니다. 자, 예수님 덕분에 이제는 우리의 그 부정함의 문제가 해결이 되어졌습니다. 정결과 부정에 관한 문제, 이게 이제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우리를 더 이상 속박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다른 구약의 제사장들과는 달리 소위 부정을 탄 사람을 피하지 않으셨어요. 그죠? 구약적으로 보면은 부정 탄 사람과 접촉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금기로 여기셨어요. 그죠? 그러나 예수님은 어떠셨습니까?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 그 다 쓸 때에도 그녀에게 당신을 부정케 만든 책임 묻지 않으셨습니다. 도리어 부정한 여인들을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만지셨어요. 부정하다라고 하는 나병 환자들을 주님이 친히 만지셨습니다. 부정하다고 우리를 피한 게 아닙니다. 도리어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나병 환자를 만지신 주님, 또 나병 환자 같은 우리를 주님은 친히 만지시는 것을 우리는 말씀 안에서 볼 수가 있어요. 나병 환자뿐만이 아니죠. 바리새인들이 철저하게 피하고 격리했던 세리와 창기들, 어떻게 보면 질병의 삶과 그늘 속에 있었던 그들에게 찾아가셔서 주님은 함께 앉아 식사도 하셨어요. 당시에는 일어날 수도 없었던 사건이었습니다. 또 부정한 것 중에 가장 부정한 게 뭐예요? 시체입니다. 시체를 만지면 그것도 부정해요. 그런데 예수님은 시체도 만지셨죠. 그죠? 회당장의 야이로의 딸, 죽은 딸의 손을 잡고 시체를 만지면서 주님께서 일으켜 세우시는 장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은 부정함과 어떻게 보면 죄인들에 대해서 주님은 직접 찾아가셔서 주님은 만져주시고 그 부정함을 직접 스스로 짊어지시고 그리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구원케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신 겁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부정함 속에 살고 있는 우리의 인생에게 다가오십니다. 주님은 부정한 것들을 배출해내는 우리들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손을 잡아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을 만지시면서 부정한 인생, 죄 속의 인생, 허물 많은 인생, 어둠 속의 인생, 어떻게 보면 불결한 인생 속에 주님은 계속 다가오셔서 우리를 만지시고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부정과 죄를 짊어지셨고 십자가에서 마침내 거룩한 피를 쏟으셨으며 그 피, 그 보혈이 우리를 깨끗하게 하는 주님의 능력이 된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부정한 나를 만지셨고 우리를 정결케 하시는 보혈의 능력, 그 주님의 피 흘리심이 능력이라고 선포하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날도 참으로 이 보혈 덕분에 수많은 부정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거룩함을 입고 새 생명을 얻어서 하나님 앞에 이제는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는 복된 자리에 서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구속의 사역을 통해서 새로운 시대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메시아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이제는 더 이상은 음식법, 이러한 부정법에 더 이상 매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모든 요구사항을 충족시켰기 때문입니다. 레위기에서 말하는 이제는 이러한 법들이 우리에게는 더 이상 올가매는 족쇄처럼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자유함을 누리는 복된 자리에 이르게 되었으며 이제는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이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생각하고 감사드리면서 오늘도 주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복된 은총을 기억하며 또 주님 앞에 당당히 나아가는 이 시간이